응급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의사들도 조금 긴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머리가 아파요. 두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머리 부딪혔는데 피가 나면 좋다고 하고 피가 안 나면 더 위험하다고 하는데 그건 뭘까요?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CT를 찍었는데 정상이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해. 근데 머리는 계속 아파요. 자, 그 두통 도대체 뭘까요? 자, 두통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응급실에 오는 두통의 유형은 딱 세 가지로 저희가 딱 규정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외상에 의한 두통, 외상. 하나는 비외상. 하나는 정신적인 <laughs> 두통. 자, 외상과 또는 비외상인 경우는 이걸 이제 기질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뭔가 하여튼 어찌됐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구조적으로. 그거를 원인에 의해서 구분한 거고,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신경계통이나 아니면은 근육이나 인대나 무슨 이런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해부학적 구조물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다른 데 원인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요렇게 세 가지로 저희가 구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외상성 두통. 음주운전을 하셨던 두 분이 계셨던, 나이가 둘 다 20대 중반이었고, 근데 남자는 사망을 했고 여성분은 조수석에 앉으셨는데 이게 어깨 골부터 시작 다 탈골에다가 골절까지 같이 있는. 그래서 차량을 저희가 사진을 찍었던 걸 봤더니 차량 앞유리에 이렇게 머리가 부딪힌 이게 자국이 있어요. 의식은 있어요. 또 말도 하시고. 그런데 이거는 뭐예요? 이마에 이렇게 혹이 나 있고, 결국 저희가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는 CT를 바로 찍은 거죠. 그랬더니 뇌출혈이 있어요. 뇌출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외상성 어떤 두통, 이분도 그러니까 두통을 많이 호소하고 계시죠. 근데 이거는 또 한 가지 저희가 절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목이에요, 목. 머리를 앞에다 부딪히면서 결국은 뭐가 또 영향을 받았을까요? 목, 경추. 이 경추를 저희가 사진을 찍었더니 그 경추도 골절이 와 있어요. 아이가 뭐 침대에서 떨어졌는데 애가 조금 이상한지 보고 싶어요. 머리에 혹이 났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머리 부딪혔는데 피가 나면 좋다고 하고 피가 안 나면 더 위험하다고 하는데 그건 뭘까요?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CT를 찍었는데 정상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해. 근데 머리는 계속 아파요. 근데 꼭 의사들은 무슨 이야기 하냐면 증상이 심해지면 다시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증상이 심해지면 다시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여러분 새겨들으실 게 있어요. 두통이 심하거나 어지럽거나 구토가 심해지면 반드시 다시 촬영하러 오시라고 이야기 드린다고. 이유는 뭐예요? 자, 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머리뼈가. 여기는 뇌예요. 그러면 충격에 의해서 어떻게 될까요? 쿵 부딪히는 거예요. 쿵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부딪히면서 뇌가 부어올라요, 이렇게.
근데 부어오르기까지만 하는 경우가 있고, 이 부딪혔던 부분이 좀 있으면 거기서 핏줄이 터지면서 출혈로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갑자기 이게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는 거. 근데 그럴 때 다행스러운 거는 이 뇌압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두통이 심해져요. 그리고 토할 것 같아. 이런 것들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다시 촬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외상성 두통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비외상성 두통은 도대체 어떤 것이 있냐? 가장 흔한 거는 사실은 고혈압인 것 같아요. 간혹 응급실에 오셨는데 두통이 되게 심하셔. 근데 혈압을 딱 측정했더니 혈압이 막 200에 100. 어제도 오셨어요. 그런 분이 계셨고 흔하게 계십니다. 우리가 약이 좋아져가지고 그 혈압약을 잘 드시면 좋은데 참 말들 안 들으세요. 방송을 보면 뭐 혈액순환에 좋네 뭐하네 하는 이런 음식들, 건강식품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너무 맹목적으로 맹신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 약을, 그 건강식품이 그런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그 식품이잖아요. 얼마를 먹어야지 그런 효과를 발휘할까요? 한 1톤쯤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한 1톤쯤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런 거를 먹지 않아도 될 만큼 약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어떻게? 그냥 한 알 이런 식으로. 그걸 드시는 게 훨씬 경제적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효과가 빠를 수 있고 또 조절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 혈압약을 잘 안 드시는 분들 중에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특징적으로 약간 뒷목이 아프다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분들 중에 한 30%는 실제 뇌출혈까지 가는 분들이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실제로 그냥 뇌 자체만, 뇌압만 증가되면서 두통을 계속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래서 혈압 조절하시는 분들 중에는 일단 이런 두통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약을 잘 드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거는 규명이 되지 않는 두통들인데 편두통 잘 아시죠? 아마 우리 젊은 여성들이나 아마 남성분들 중에서도 특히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 중에 편두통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물론 요즘에는 신경 자체를 거기 지나간 신경을 차단시켜가지고 어떤 치료하는 것들도 많이 생겼거든요. 물론 이 편두통은 구별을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군집성 두통이랄지 여러 가지 두통들, 오늘 이게 뭐 차피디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두통들 나열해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 두통들을 다 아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대신 뭐를 하나 아셔야 되냐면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약이 갈수록 늘어나요. 이상하게. 예전에는 타이레놀 같은 이런 약물 하나로 조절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두 알, 세 알이 돼요. 이 알이 많아지면 결국은 간의 독성을 유발시키니까 이 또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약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느 한계까지 가게 되면 더 이상 먹을 약이 없어요, 여러분. 그럴 때 쓰는 게 뭐 마약성 진통제네 이런 것들 쓰게 된다고. 그러다 보면 결국 본인이 마약성 그런 약물이 아니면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 우리가 SAH, 뭐 많은 그 연예인들, 뭐 예를 들어 안재욱 씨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에서 실제로 이런 병이 있었죠. 그러니까 뇌출혈이 갑자기 생긴단 말이에요. 그때 이걸 우리가 지주막하출혈 이렇게 이야기해요. 별 형태로 이렇게 하얗게 출혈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뭐 때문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그 혈압, 또 혈관이 어떤 혈관벽이 이렇게 매끈하게 한 줄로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한 부분이 좀 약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죠, 이렇게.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동맥류, 동맥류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이렇게 부풀어 오른 것이 갑자기 빵 터지게 돼요. 그럴 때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두통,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두통, 정말 갑자기 번쩍하면서 굉장히 심각한 두통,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두통을 호소하십니다. 그런 분들은 10중 8구 저희가 CT를 찍어보면 거의 대부분 이런 출혈 소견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런 출혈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팁 하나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가장 중요한 팁 하나는 의식이 있을 때 빨리 병원으로 와라. 의식이 있을 때 빨리 병원으로 와라. 무슨 말이냐면 이 지주막하 출혈의 예후 결정은 의식 여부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다. 만약에 지주막하 출혈이 생긴 뒤에 갑자기 의식이 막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실제로 이분은 수술을 다 하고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상태로밖에 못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의식이 있을 때 빨리 병원으로 와서 혈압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그거를 그 출혈 부위 자체를 묶거나 치료하는 시술을 빨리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일단 두통에 대한 것들은 현재도 지금 응급의학과 응급실 내에서 굉장히 숙제거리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응급실에 오시면 두통에 대해서는 굉장히 심각한 질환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보지 않을 겁니다. 열심히 봐드릴 테니 급하실 때 또는 너무 증상이 분명할 때는 빨리 병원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 또 가장 많이 오는 질환이 머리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머리는 지금 저도 아파요. 지금. 머리는 지금 저도 아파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지 전부 풀어서 해설을 해야 되고 대본은 아무것도 없고 사실 머리가 아파요 지금.